주인공의 복장은 언더테일에 등장하는 파피루스의 복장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어깨에 있는 뽕과 빨간 목도리가 그 특징이죠. 꽁치공듀의 전반적인 컨셉과 디자인이 토끼공주 만화의 캐릭터를 오마주했습니다. 또한 꽁치공듀의 상징적인 대사인
강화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라는 대사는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라는 식으로 인터넷 방송, 특히 트위치에서 훈수를 두는 전형적인 대사를 말하죠. 당근이 꽂혀있고요. 당근을 떨어뜨렸고 당근이 아이템이고 당근을 그렸습니다. 드래곤 던전 입구의 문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남주가 들고 있는 귀환석은 와우에서 사용하는 귀환석의 디자인으로 보이며 이 귀환석의 이름은 바로 하스스톤이죠. 모루 위에 올라가 있는 진수의 손에 help가 있습니다. 템을 뿌릴 때 아이템을 훔쳐가는 캐릭터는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에피소드에 등장한 로니 콜먼을 패러디한 캐릭터의 연장선으로 보입니다. 한장겸의 눈물에서 한장겸이 개발사 대표라고 나오는데 이름을 검색해보면 실제로 게임 회사의 이사분이십니다. 배추와 아이들 길드원을 구한다고 하는데 정말 우연의 일치 같지만 구글에 검색하면 실제로 배추와 아이들이라는 카트라이더 길드가 있습니다. 배경에서 헤어님의 꼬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꼬리는 재료 속에 들어가서 다른 재료와 함께 섞인 걸 볼 수 있는데 류천님을 상징하는 육천 원이 보이고요. 팬티는 제이비제이로 장삐쭈를 의미하고 삐쭈님의 사이즈를 알 수 있습니다. <laughs> 버프 해제 물약의 핵심 재료인 에즈홀의 핵이라는 아이템의 이름을 다시 보면 에즈홀은 그곳이고 거기서 핵이라고 하니 즉 치핵을 말합니다. 손 모양의 아이템은 I will be back으로 유명한 터미네이터의 명장면을 패러디한 것 같고요. 왼쪽 위에 있는 캔은 버드와이저 맥주이고 오른쪽 아래의 잎은 대마초죠. 에즈홀의 안식처에 가면 여주에 의해 쓰러진 경비병의 비석에 메시기모찌 여기서 잠들다 해서 경비병의 닉네임이 메시기모찌였음을 알 수 있고요. 옆에 떨어진 아이템 중에서 해당 아이템은 캐시 샵에서 등장한 아다만티움 드렉스입니다. 추가로 쿠폰의 가족에서 나온 것과 동일한 메이커죠. 통제라는 건 알피지 게임에서 실제로 행해지고 있는 길드의 던전 독점 행위를 말하고요. 꽁치공듀가 새벽불꽃 혁명군 길드를 혼자서 토벌해버린 장면에서 꽁치공듀의 닉네임 위에 패왕이란 글자를 보면 꽁치공듀도 패왕 길드의 일원이었고 던전 통제권을 뺏어간 것을 복수하러 왔었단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이때 보이는 지도는 여주가 보여준 월드 맵과 동일한 지도로 보이네요. 길드장이 여주를 보고 기운이 심상치 않다고 말하면서 피지컬이 닮았다고 언급했던 패왕길드 제육 대장 뿌띠민지 에스투는 지엠 에피소드의 마지막 장면에서 여주의 절규에 반응하는 모습으로 등장하는데 아마 피지컬이 닮았다고 말한 걸 보면 같은 버그로 인해 거대해진 것 같고 또 어쩌면 같은 길드원이었던 꽁치공듀가 준 만두를 먹었을 수도 있겠네요. 해당 장면은 히맨으로 알려진 아담의 패러디고요. 해당 타이틀은 강철의 연금술사의 패러디로 보입니다. 팔 화에서 여주가 지엠의 머리를 박살냈는데 이때 날아간 지엠의 머리는 분수대의 조각상에 박혀버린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인팟이 장기 에피소드가 되고 첫 에피소드인 대장간 에피소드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미 준비 중이셨던 걸 알 수 있는데 바로 쿠폰의 가족 인공지능은 나빠 에피소드에서 티비 화면으로 등장했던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보니 쿠폰의 가족을 못 본 지가 한참 됐네요. 그래서 말이 나온 김에 새로운 에피소드가 등장하면 제작하려고 했던 쿠폰의 가족 이스터에그 삼 탄으로 찾아뵙겠습니다.